안녕하세요, 이 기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트 분석 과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시면 월, 화, 수 그리고 목금은 캔들이 지금 없죠. 명절 연휴라서 3일 만에 주봉 캔들이 만들어졌다. 주봉 캔들이 9월 25일에 이렇게 만들어졌죠. 다시 일봉을 보시면 여기가 월요일 출발점 선을 이렇게 긋고, 자, 그리고 종가는 수요일의 종가는 여기죠. 여기다가 선을 긋고 시가, 종가, 그리고 저가, 고가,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지금 선이 물려있죠. 요거를 없애고 싶으면 마우스 우클릭, 세 번째 손가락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없어집니다. 다시 화살표 십자가 모양이 나오죠. 자, 이렇게 표시를 하고 뭐 시가, 고가, 저가, 종가 표시를 하고 싶은데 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자, 그러면 네이버 들어가셔서 알캡쳐 클릭하시면 알캡쳐 다운로드 있죠. 여기다가 다운로드 하시고 이렇게 다운로드의 파일 열기 실행 누르시고 이렇게 동의해서 설치를 하시고요. 저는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알캡처가 있는데요. 더블 클릭하시면 지금 이렇게 십자가 모양이 뜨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범위를 지정을 할 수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뭐를 그리고 싶다. 요거 더블 클릭 하셔도 되고 키보드에 프린트 스크린 누르시면 이 화면이 뜨거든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만큼 지정을 해서 여기다가 뭐 사각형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펜 뭐 빨간색 해가지고 이렇게 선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그릴 수도 있고, 뭐 저가, 종가, 여기다가 뭐 시가, 고가 이렇게 표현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형 보시면 선이 있죠. 이렇게 선을 그을 수도 있다. 글자 쓰고 싶으면 텍스트 눌러가지고 여기다가 뭐 종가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장 누르시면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폴더가 있죠. 사진이. 네, 사진이 이렇게 있다. 자, 다시 차트를 보시면 여기서 아까 요거 알캡쳐 더블 클릭, 여기 화면이니까 취소 누르시고 안으로 넣고 여기 화면에서 캡처 하신 다음에 요 영역을 이렇게 딱 지정을 해주시고 여기다가 텍스트 해가지고 여기 고가, 여기 저가, 여기다가 네, 종가, 여기 네, 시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그림이 조금 어려운데 네, 검정색으로도 할 수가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각형을 치고 싶다. 그리고 위로 선을 긋고 네, 이런 식으로 색깔을 파란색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죠. 네, 이런 방식으로 하셔가지고 뭐 주봉 그리고 저장 한 다음에 카페에서 예를 들어서 온라인 일기 수업까지 여기 들어가서 뭐 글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글쓰기 하셔가지고 주봉 과제 이런 식으로 제목 쓰시고 여기서 주봉 사진을 그대로 이렇게 넣어 주시면 여기 뜨죠. 네. 주봉 과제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등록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사진 누르셔서 여기서 얘를 클릭해 주면, 네, 이번에는 요걸로 해볼게요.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얘가 뜨죠. 네, 그래서 등록 해 주시면 됩니다.